안녕하세요, 유리아입니다. 온라인 스타일링? 스타일리스트 체험해봤습니다. 제가 은근히 머리 쓰기도 아니 솔직히 말하면 코디까지 하는 재주는 딱히 없기 때문에 늘 옷을 살 때 조립하는 게 귀찮아서 세트로 사곤 하는데요. 그래야 나갈 때 이거 밑에 이거 딱딱 가능이잖아요. 근데 옷장에 옷은 많은데 심지어 저 1년 정도 손이 안 갔다 싶으면 바로 정리하는 추세랍니다. 그래도 옷이 너무 많은 것 같다, 왠지 활용을 잘 못하는 듯 싶어서 3명을 선정해 옷을 코디해달라 요청드렸고요. 오늘의 규칙, 정말 제가 가지고 있는 옷, 액세서리, 신발, 가방까지 사진으로 찍어서 전달해드렸고요. 코디에 좋을 것 같은, 사실 여기가 살짝 관건이긴 하잖아요.
양말, 액세서리, 향수, 화장품 등은
URL 주소나 사진으로 첨부해주시면 제가 적극 반영하겠다 라고 했었습니다. 코디 종류는 세 가지. 첫 번째, 제 옷장에서 가장 쉽게 조립할 수 있을 것 같은 핫 인플루엔자 코디. 두 번째, 제 옷장에서 가장 어려울 듯한 드뮤어, 선보러 나가는 듯한 약간 얌전까라 코디. 세 번째, 저에게 입히고 싶은 스타일, 즉 오마카세 플리즈 부탁드려보았답니다. 제가 이거 모집할 때 실명이나 SNS 공개해도 됩니까? 라는 조항을 물어봤던 것 같기도 하고 안 물어봤던 것 같기도 하기 때문에 모두 다 익명으로 처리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스타일리스트 1님, 특이사항은 남자 아이돌 전문 스타일리스트라고 하시고요. 여자 스타일링은 간간히 진행하곤 하는데 남자분들이 좀 더 주 업무라 조금 더 색다른 스타일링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미니멀하고 시크하지만 포인트가 있는 그런 스타일링 잘하신다고 하셨고요. 기대가 됩니다. 스타일리스트 넘버 2님, 모 백화점 외국인 라운지 및 personal shopper, 개인 쇼핑몰 운영, 타 쇼핑몰 MD까지 하신다고 하시는데요. 이분은 하루가 너무 짧으실 것 같은데요. 스타일리스트 넘버 3님, 모 브랜드와 모 배우의 스타일리스트라고 하십니다. 그렇다면 우리 첫 번째 코디인 요렇게 우선 메인 옷, 요 셋업은 다들 보신 적 있으시죠?
핫 인플루언서 코디,
self portrait의 투피스랍니다. 여기서 보시면
바디라인을 더욱더 돋보일 수 있게 스커트 기장을 수선하여 착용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 제안드립니다.
요렇게 한번 접어 입어봤답니다. 여기다가 디테일도 놓치지 않으셨습니다. 스타킹이 같이 매치가 되어 있는데요. 하면 이제 이렇게 네네 원래 착용을 해보면서 설명하는 걸로 찍고 있었는데, 아니 그거 누가 녹화 버튼을 안 눌렀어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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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우선 요 스타킹
오니텔라의 다이아 자카드 타이츠, 레이스 무늬가 촘촘히 들어간 화이트 타이츠입니다. 화려하지만 클래식한 무대 소품입니다.
웹사이트 보니까 다이아몬드 패턴이라고 하더라고요. 여튼 패턴이 들어간 메쉬 흰 스타킹인데 전체 샷에선 패턴이 잘 보이진 않네요. 그리고 이 하얀색 레이스 스타킹, 세상에 솔직히 말하면 저 같은 경우는
누드색 검정색 스타킹이나 기모 스타킹, 거의 90%가 누드색 스타킹.
외길 인생을 살아온 저인데 그래서 그런가 이런 하얀색 스타킹이 굉장히 지금 조금 초면이라 조금 창피한 건 사실이긴 하나 이런 스타킹에 조예가 깊으신 분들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그 다음은 칩시크의 진주 체인 벨트입니다. 솔직히 살 때는 아 나 이거 왠지 한번 쓰고 말 것 같은데 가격이 꽤 나가잖아? 포장이 제일 본격적으로 왔습니다. 전용 박스 안에 스티커 그리고 파우치까지. 벨트 자체만 놓고 본다면 진주의 은색 체인에 아니 이거 어디서 많이 본 듯한 우리 마하앤마하의 큐빅끈 약 90% 이상 <laughs> 유사성을 띠고 있는 총 3줄이 들어가 있고요. 솔직히 말하면 제가 맨 처음에 PDF 파일을 받았을 때는 아니 여기 치마에 이미 약간 큐빅줄 같은 게 박혀있는데 이 위에 뭔가를 또 해야 하는 것일까 싶긴 했었고요. 근데 트렌드에 민감한 제 친구와
아니 요새 아이돌들 이런 거 많이 하고 나오던데?
해서 그저 납득이 되어버렸다. 그리고 귀걸이는 크리스찬 디올의 뿌띠 CD 귀걸이 가격은 55만원을 추천해주셨는데요. 원래는 포인트 진주 귀걸이가 있으시다면 대체하여 착용해주세요. 단 너무 크지 않은 크기가 잘 어우러질 것 같습니다 하셨지만 그래도 열심히 찾으셔서 첨부해주셨는데 똑같은 거 사오는 게 예의라고 생각해서 사왔습니다. 제가 이거 살 때 물어보니까 요거 같은 경우 이번 시즌 제품이라 평소에 나오던 디올의 골드 그 느낌이 아니라 은장에 크리스찬 디오르 밑에는 진주가 박혀있다. 하지만 웹사이트를 보면
Palladium finish metal and white resin 진주라는 걸 보니까
아 이걸 당연하다고 표현을 해야 할까요? 이제는? 진짜는 아닌 것 같고요. 그래서 알러지를 조심하긴 하셔야 됩니다. 이름처럼 크기도 꽤나 뿌띠한 편. 디올의 귀걸이 마개는 이렇게 생겼답니다. 그리고 이건 디올의 액세서리 파우치 아시죠? 아시죠? 원래 언박싱도 같이 하려고 했는데 녹화 버튼 이슈로 다 뜯어진 거 보여드리네요. 죄송합니다. 근데 제가 뭐랄까 귀걸이에 굉장히 조예가 좀 없는 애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솔직히 딱 까고 말하면 제 눈엔 그저 크리스찬 디올의 굉장히 단아한 진주 귀걸이. 아니 근데 계속 보다 보니까 이 화이트 스타킹 꽤 감기는데요 지금? 이 룩에서 제가 가장 특이하다라고 느꼈던 거는 바로 이 치마 기장인데요. 원래 이 치마 기장이 굉장히 길게 나온 기장이기 때문에 줄여야지 하고 방치해뒀었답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까지 짧게는 줄일 생각을 지금 안 했었거든요. 아니 근데 나 왠지 짧은 게 훨씬 더 <laughs> 나은 것 같기도. 그리고 신발 같은 경우는 지금 마하앤마의 요 은색 글리터 힐을 신어주었는데요. 이 셋업 밑에 을 매치해줬었는데 아 그때 생각을 해보니까 이게 이 치마 기장이 긴 편이라서 발목에 큐빅줄 두 줄 들어간 거 신으면은 더욱더 짧아 보일까봐 제가 그걸로 선택했던 이유가 있네요.
마하앤마하의 투명색 슬링백
아 나 치마 기장은 정말 줄여야겠는데 어때요 어때요? 저 같은 경우는 나 이 화이트 스타킹 괜찮은데? 근데 귀걸이 같은 경우는 전체적인 룩에서는 괜찮은 것 같거든요. 근데 제 성격상 어딜 나가야 할 때 늘 굉장히 급하게 나가야 하는 그런 스케줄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아니 솔직히 그냥 게으른 거죠 뭐. 하고 다닐 것 같진 않지만 영상에서 몇 번 하고 나오겠습니다. 그 다음은 스타일리스트 1번 분의 핫 인플루엔자 코디 넘버 2입니다. 두 개 보내주셨으니 해야죠. 요렇게 어머나 정말 too much함이 내 스타일이잖아. 위에는 어썸 니트 모자, 귀걸이 슈슈통, 서쿠키 셋업, 시몬 로샤의 가방, 그리고 문부츠 신어줬고요. 솔직히 말해서 저는 원래 이 서쿠키 셋업에 문부츠 조합으로 입곤 하는데 여기에다가 이거를 잘 보셔요. 로맨틱 타이거 Tied with Love 스타킹이고요. 솔직히 말해서 저는 사진으로만 봤을 땐 이게 하얀색에 은색 리본이 달린 그런 스타킹일 줄 알았는데 이렇게 시스루 투명의 은색 리본 그려져 있는 스타킹이랍니다.
자세히 한번 보셔요. 아랫부분에 로고도 있고 다리에 리본을 감아놓은 듯한 디자인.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런 print and 이렇게 들어가야 할까요? 보통 스타킹들처럼 짱짱하게 잡아준다 라는 느낌은 딱히 없는 그런 스타킹이랍니다.
솔직히 말해서 이런 스타킹류는 저에게는 굉장히 낯설고 초면인 게 많거든요. 세상에 이런 스타킹도 시중에 나오는구나. 너무나도 신기. 지금 이 바비 자라탑이 조금 있으면 훌러덩 할 것 같아서 참고로 여기 첨부해주신 어썸니제 모자는 저도 소장하고 있던 거였답니다.
빨리 진행하겠습니다. 그 사실이
왠지 모르게 부끄럽네요. 어허, 그리고 여기에 시몬 로샤 가방을 매치해줄 생각은 저는 여태까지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아니 이러니까 또 괜찮은데? 요 셋업에 요 가방은 앞으로 저도 애용할 듯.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이거 밑에 깔맞춤으로 그냥 하얀색 탱크탑을 매치해줬었는데 청으로 매치해주니까 또 뭔가 또 색다른 느낌 플러스 더 무엇인가가 포인트 되는 느낌 플러스 더 화려해진 그런 느낌이라 신기했답니다.
두 번째 스타일리스트 분의 핫 인플루엔자 코디입니다. 짜잔! 샤넬 스카프에 서쿠키 반바지에 마엠마 분홍색 힐, 그리고는 갓백까지 이렇게 코디를 완성해 주셨는데요. 요 코디 같은 경우는 제가 작년에 굉장히 잘 입고 다닌 그런 코디이긴 합니다. 근데 여기서 조금 다른 점은 저 같은 경우는 샤넬 스카프 밑에
하이 웨이스트 하얀색 반바지를
코디를 해줬었거든요. 왜냐? 먹어서 배가 나오면 안정감 있게 싹 커버해주니까. 근데 아마 요새 유행이 로우 웨이스트여서 그런 건가? 스타일리스트 분은 저에게 요 서쿠키 로우 웨이스트 반바지를 추천해 주셨거든요. 이렇게 입으니까 조금 더 뭔가 힙해 보이는 그런 느낌은 들긴 하지만 어우, 글쎄요. 살을 한 3kg 정도만 더 빼면 좋겠지만 지금 요거를 찍고 있는 동안도 저 꽤나 배고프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무리이지 않을까. 이 코디 사진에서 돋보였던 거는 태연님의 사진과 LA 가면 꼭 찍는다는 요 폴 스미스 사진을 넣어주신 게 굉장히 인상이 깊었는데요. 약간 핑크핑크 vibe
켈리걸 vibe, 여름 청량 vibe
를 원하셨던 것 같은데 저도 핑크를 굉장히 좋아하는 입장에서 이거 아마 올 여름에 길바닥에서 저를 마주치신다면 저 아마 이러고 있을 것 같거든요. 근데 3kg를 못 뺐다 그러면 하이 웨이스트 바지, 3kg 뺐다 하면은 요 로우 웨이스트로 갈 것 같긴 합니다.
그나저나 저는 이 스카프 밑에 로우 웨이스트 코디는 생각지 못해본 거기도 하고 특히 이 마하앤마하 힐을 매치할 생각은 못했어서 그런가 겉에서 볼 땐 똑같은 거 아니야 하지만 자세히 보니 다른 느낌이 드는 조합이었습니다.
이게 위에 스카프와 가방이 샤넬이라 그런 걸까요? 샤넬의 블러셔와 이거 난리 났어서 대란이었던 거 다들 기억하시죠? 그와 걸맞는 샤넬의 네일 컬러까지 추천해주신 게 조금 많이 인상 깊었습니다. 약간 브랜드 통일 느낌이 든달까요? 이 코디는 정말 100% 내가 아닐까. 그 다음은 세 번째 스타일리스트님의 핫 인플루엔자 코디입니다. 이분이 정말 많이 초이스를 주셨거든요. 근데 제 눈에 딱 하나의 조합이 들어왔습니다. 따란! 이렇게 완성! 이 조합이 눈에 들어왔던 이유는 저의 관짝템 하나, 둘 이 들어가 있어서인데요. 아니 이 바지는 누가 봐도 조금 그렇긴 한데 도대체 이 자켓은 왜죠? 혹시 아닌가요? 제가 은근히 자켓을 코디를 못하더라고요.
뭔가 손이 안 간다고 해야 할까요?
그리고 자켓을 잘 입고 다니지도 않기도 함. 그래서 앞으로는 자켓을 더 이상 사지 말아야겠다 라는 생각까지 들었답니다. 하여튼 저의 뮤글러 청자켓에 이 코디가 눈에 들어온 이유가 아마 이것 때문이지 않을까 싶어요. 핑크색 슈슈통 깃털 니트 밑에는 또 슈슈통에 셔츠를 코디했다. 저는 레이어드라는 걸 모르는 사람. 그래서 겨울에도 코트 안에는 늘 한 장만 입고 다니는데요. 내복도 레이어드를 못한다는 뜻이지. 그래서 그런가 이 레이어드가 굉장히 신박해 보였습니다. 아니 그냥 자켓을 벗고 보여드릴까요? 어때요 어때요? top 괜찮지 않나요? 아니 근데 검은색 깔맞춤이 돼서 그런가? 청바지도 그렇게 나쁜 것 같진 않은데? 제 희망사항인가요 혹시? 밑에는 마앤마 은색 글리터 구두 또 매치해주셨답니다. 지금 마앤마 은색 글리터 구두가 꽤 잘 나가고 있는데요. 솔직히 말해서 저는 평소에 이 글리터 마앤마보다는 투명 마앤마를 조금 더 잘 신고 다녔거든요. 올 여름엔 이걸로 가야겠다. 이 코디 어떠세요? 어떠세요? 저 같은 경우는 뭔가 관짝템을 구제한 느낌이 들어서 꽤 괜찮지 않은가. 그 다음은 세 번째 스타일리스트 분의 핫 인플루언서 코디 두 번째입니다. 4개나 보내주셨는데 그래도 두 개는 하고 가야겠죠? 요렇게 카이의 크롭 가죽 자켓에 알왕의 미니 스커트, 거기다가 검정 스타킹에 마앤마하 은색 글리터 구두까지. 아, 오늘 마앤마하 은색 글리터 구두가 아주 잘 나가고 있는데요 지금. 그나저나 알왕의 미니 원피스 같은 경우는 절대로 이거를 이렇게 단독으로 입고 다니지 않습니다. 제가 아까 그랬잖아요. 마네킹이 입고 있는 그대로 산다고. 원래는 이 밑에 반팔 티셔츠를 받치고 입어주는데요. 왜냐? 지금 아마 여기 모자이크가 다 들어가 있을 것 같긴 하지만 이게 가슴 부분이 정말 훌러덩이랍니다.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아슬아슬하게 요 살이 비쳐요. 어머나, 나 알고 보니 꽤나 유교걸이었잖아. 게다가 셀러분께서 요게 기장이 굉장히 짧게 나왔다 하셨는데 이렇게 입어보는 저는 뭐 짧은 것 같기도 하지만 나는 이 정도 짧아도 괜찮아 라고 하고 샀는데 정말 많이 아슬아슬하곤 하더라고요. 소근소근. 그래서 처박템이었지만 요렇게 입으니 어때요 어때요? 핫한 인플 같나요 지금?
이 코디 같은 경우는 저의 처박템인 아랑 원피스를 끄집어내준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드는 그런 코디입니다. 저는 왜 흰 티를 벗고 위에 자켓을 입을 생각을 못 해준 걸까요?
그 다음은 첫 번째 스타일리스트 분의 선 보러 나가는 듯한 룩입니다. 요렇게 완성! 그나저나 저 같은 경우는 아마도 선 보러 나가는 듯한 룩에는 플랫을 신지 않고 힐을 신겠지만 이실직고 해보자면 제가 몇 년 전에 선을 몇 번 봤었거든요. 근데 다 말아먹었음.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이분이 맞지 않을까 해보면서 슈슈통 풀 세트에 검정 스타킹에 발렌티노의 발레 슈즈, 귀걸이는 반클리프로 해주셨답니다.
슈슈통 슈슈통 슈슈통.
개인적으로 제가 요새 슈슈통만 입고 다니는데 왜냐? 제 슈슈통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너무 많이 사와서 여름까지 그것만 입기로 했었습니다. 근데 이 셋업에 이 가디건을 매치해줄 생각은 저는 아예 못했었는데요.
왜냐면 저는 저 니트 가디건에 치마 매치만 생각했었단 말이죠. 그래서 하나 배워갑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저는 저렇게 입는다 하면 보통은 살색 스타킹을 신지 검정 스타킹은 아예 고려 대상이 아니었단 말이죠. 근데 검정 가디건 덕분에 검정 스타킹 매치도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신기했답니다.
아니 이렇게 코디하니까 또 괜찮은 것 같은데요? 어때요 어때요? 소개팅 선 가능해 보이시나요 지금? 두 번째 스타일리스트 분의 드뮤어 선보러 나가는 한 룩입니다. 따란! 요렇게 첨부해주신 사진에 머리도 low bun으로 묶어라 하셔서 요렇게 대충 집게로 찝어놨고요. 아보아보 블랙 원피스에 샤넬 뉴미니 앤아더 스토리즈 골드링 그리고 마앤마의 블랙 리본 힐을 매치해주셨답니다. 근데 조금 소름 돋았던 게 저도 지금 만약 소개팅이 잡힌다면 딱 요 원피스를 입고 갈 것 같거든요. 거기다가 요 샤넬백까지.
실제로 제가 옷장 사진을 다 찍고 정리할 때 demure 선보러 나가는 스타일에 모두 다 이 아보아보 원피스를 고르시지 않으실까 했었지만,
근데 솔직히 말하면 제 옷장에서 약간 얌전 스타일, 소개팅 룩 스타일이 없는 건 사실이긴 합니다. 근데 요렇게 추천 low bun 헤어스타일이라든지 앤아더 스토리즈의 골드 bold ring 이어링이라든지는 생각을 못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코디를 바꾸는 무릎을 탁 쳤었습니다. 거기다가
꽤나 참신하게 느껴졌던 게 하나 있습니다. 바로 여기 향수도 매칭을 해주셨거든요. 톰포드의 솔레이 블랑향과 킬리안 Good Girl Gone Bad 두 개 추천해주셨는데 가서 시향을 해보니 톰포드는 정말 안 되겠더라. 제 취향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킬리안으로 구매했는데요. 제가 놀랍게도 킬리안 향수를 처음 구매하는 거랍니다. 정확히 킬리안이 한국에 들어왔을 때 정도부터 제가 niche 향수들을 외면하기 시작했습니다. 왜냐? 너무나도 비싸기 때문이죠. 비싼 만큼 패키지도 고급스럽다. Good Girl Gone Bad by 킬리안 써져 있고요. 이런 박스를 열어보면 어머나 마치 책 같잖아. 고급스러운 보틀 디자인. 전체적으로 골드 골드에 옆에는 약간 도자기로 문양이 들어가 있고요. 보틀 자체는 정말 돈 줌값 하는 것 같은데 아 그래도 개인적으로 너무 비싼 거 아닌가? 참고로 이 Good Girl Gone Bad 향 같은 경우는 킬리안에서 굉장히 인기가 많은 베스트셀러 향 중 하나라고 하고요.
꽃의 향이 순함과 동시에 유혹적인 바이브를 전달하는 향.
유혹적인 향이라니 소개팅에 딱이잖아.
오, 처음에 딱 뿌렸을 때는 이게 뭔가 복숭아 향이 나는 것 같거든요. 근데 약 30초 뒤엔 플로럴 한 향이 나고요. 약간 달콤 꽃향도 나기 때문에 너무 달콤해서 유치하지만은 않은 약간 20대 분들이 쓰실 것 같은 그런 향은 아니기 때문에 이거 굉장히 감기는데요?
약간 낮보다는 밤에 어울리는 향이랄까요? 그 의미는 지속력도 실망스럽지 않고 꽤나 길다.
이 향? 제 스타일임. 약간 이름처럼 너무 순수하거나 너무 깨끗하지도 않은, 제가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걸까요? 저처럼 약간 30대 분들이 쓰시면 좋을 것 같은 그런 향. 이 향수 향이 꽤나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걸 어떻게 제 얼굴만 보고 추천이 나오는지.
세상에 두 번째 스타일리스트 분님 향수 오마카세 영상 찍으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여튼 여튼 어때요 어때요 이러면 소개팅 선 성공할 수 있을 것 같나요?
세 번째 스타일리스트 분의 demure 선보러 나가는 듯한 룩입니다.
보내주신 거에서 보니까 여기 이렇게 아보아보에 아까는 블랙, 지금은 화이트인 원피스가 눈에 띄는데요. 저도 검정색 화이트 두 개 사가지고 얌전한 곳에 갈 때 두 개로 돌려 입는답니다. 나 앞으로 소개팅할 일이 많을 것 같은데 하시는 분들은 요거 사셔가지고 한 10번 하시면 이제 뽕 뽑는 거 아닌가 라는 저만의 궤변 한번 늘어놓고 가봅니다. 왜 갑자기 여기서 추천을 하고 있을까요?
그래서 그 다음으로 눈에 띈 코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슈슈통 수녀 같은 그탑 밑에 애나더 스토리즈의 스트레이트 진 한번 매치해줬고요. 그리고 신발은 발렌티노의 발레 플랫이랍니다. 그리고 가방은 여기 이거 샤넬의 어반 모시기 해주셨는데 신발 신어가지고요. 지성지성. 그리고 귀걸이는 에르메스의 파바슈 귀걸이 marron glacé로 추천을 해주셨는데요.
이건 제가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지요. 제가 파리 갔다가 면세에서 get한 거랍니다.
어때요? 어때요? 아, 저 같은 경우는 솔직히 말해서
슈슈통 밑에는 무조건 슈슈통, 슈슈통 위에는 무조건 슈슈통.
이라는 그런 편협한 사고방식에 갇혀있어서 그랬던가? 이 청바지를 매치해주신 게 너무나도 지금 센세이션한데요? 세상에 세상에. 슈슈통 밑에 청바지 꽤나 괜찮을 수도? 이건 진짜 약간 캐주얼하게 데이트 갈 때 괜찮을 것 같기도? 저에게는 매우 신선한 충격을 안겨준 그런 코디랍니다 지금. 그 다음은 첫 번째 스타일리스트 분의 오마카세 플리즈 첫 번째 룩입니다. 짜잔! 요렇게 스타일리스트님의 팁처럼 망사 스타킹과 반 스타킹은 같이 착용해줬고요. 참고로 제가 반 스타킹이 없네요. 그래서 knee-high 스타킹 그 정도로 마무리해줬답니다. 그리고 여기 잘 보시면 어썸니즈의 모자도 함께 추천해주셨거든요. 벨보이 캡 리본 울 블랙. 어썸니즈의 모자는 저 같은 경우도 두세 개 갖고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바로 그냥 믿고 구매해봤답니다. 아, 지금은 녹화 버튼을 까먹지 않아서 언박싱 같이 보여드릴 수 있겠네요. 어썸니즈의 모자 가격이 꽤나 나가는 건 알고 있지만 이렇게 늘 기분 좋은 박스에 넣어주시더라고요. 블랙에 앞에 리본, 약간 트위드 같은 부슬부슬 소재에 앞에는 캡이 달려있는 그런 모자고요.
사진으로만 봤을 때는 왠지 모르게 땅땅해 보이는데 실제로는 후들후들 힘없는 스타일이랍니다.
아, 이름을 보니까 이거 울이겠구나. 그냥 이름에 딱 맞는 그런 모자였네요. 써보면 이제 요렇게 있는데 괜찮은 것 같은데? 제가 알기로도 이 모자 어썸니즈의 꽤나 효자템, 꽤나 인기 상품이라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근데 매장에서 써봤을 때는 솔직히 와닿진 않았었는데 어라? 괜찮은 것 같기도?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코디가 가장 마음에 듭니다. 왜냐? 솔직히 말해서 이 체크 스커트 사고 나서 저는 위에 화이트 셔츠를 매칭해주는 one tool로 입고 있었습니다. 근데 아, 나 왜 블랙을 생각을 못했지? 슈슈통의 블랙 니트와도 꽤나 잘 어울리고요.
슈슈통의 로고 부분이 빨간색이라 더욱더 잘 어울린다는 점은 말모.
그 위에 제가 굉장히 자주 입고 다니는 샌디리앙의 패딩 조끼 또 귀엽고 매장 가서 써본 거는 물론이고 어썸니즈에서 굉장한 인기템이라고 알고 있던 제가 no look pass 했었던 이 모자 또 이렇게 쓸 수 있겠구나 싶은 그런 코디입니다. 망사 스타킹 하면 다들 어떠세요? 저 같은 경우는 혼자 어디 골방에 들어가서 사진 잠깐 찍는 용도 정도 말고는 실생활에선 솔직히 입을 생각을 단 한 번도 해보진 않았거든요. 근데 이 코디 착장의 경우 망사 스타킹에 이 반 스타킹을 매치해주는 이 아이디어도 꽤나 장난 아니고요.
그래서 망사 스타킹이 안 부끄러운 점이 최고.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이 샤넬 레인부츠 제가 샀다고 쇼츠에 올리긴 했습니다만 이거를 제가 아직 밖에 신고 나가지 못했거든요. 은근히 뭔가 코디가 어려운 그런 느낌이 든달까요? 아닌가? 내가 그저 고자라 그런 걸까? 근데 이렇게 반 스타킹뿐만 아니라 이 위에 망사까지 레이어드 해주니 뭐 정말 이거는 뭔가 디테일이 많이 들어간 뭔가 색달라 보이는 그런 코디인데요? 너무나도 마음에 든다. 그 다음은 첫 번째 스타일리스트 분의 오마카세 룩 2. 이렇게 요거는 그때 시너진이었나? 제가 무슨 컨텐츠 한다고 샀던 off-shoulder top이고요. 밑에는 작년 여름에 사서 굉장히 잘 입고 다닌 샌디리앙의 로우 웨이스트 치마 바지랍니다. 그나저나 이게 사진으로 하다 보니까 기장감이 어떤지 잘 모르실 거잖아요. 그래서 스타일리스트 분도 처음 보실 텐데 이게 기장감이 굉장히 짧고 얘는 로우 웨이스트이기 때문에 지금 배가 이 정도 노출이 됩니다. 배에 힘주고 있는 거 힘드니까 얼른 빨리 리뷰해보도록 할게요. 밑에는 이렇게 제가 샀던 보테가의 니트 신발을 매치해 주셨는데요. 솔직히 말해서 이 니트 신발 제가 살짝 사놓고 방치해뒀던 그런 템이거든요. 이게 밑창이 정말 다 느껴지는 그런 슈즈라 뭔가 걸을 때 맨발로 걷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면서 아, 내가 호빗 쪽 그런 거 된 거 아닌가 싶으면서 스타킹 위에 신으면 당연한 말일 수도 있으시긴 하겠는데 이거 저한테 당연했던 점 절대 아닙니다. 이 신발이 계속 줄줄 내려가서 다니면서 손을 좀 많이 봐야 하는 그런 신발이거든요.
매우 귀찮은
근데 맨다리에 신으니 괜찮은 듯 이라고 하려고 했는데 아닐 것 같네요. 이게 뒤에 지지대가 있어가지고 걸을 때마다 걔가 이렇게 날 잡아당기는 느낌이 들어서 아마 걷다 보면 이거 계속 내려갈 겁니다. 근데 왜 이 슈즈를 지금 리뷰하고 앉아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여튼 여튼 그러하다. 귀걸이는 제가 얼마 전에 산 에나더 스토리즈의 금링 귀걸이 해줬고요. 막스마라 테디 코트는 제외해도 좋다라고 하셔서, 그리고 이 오프숄더를 조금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입긴 하지만 원래 코디는 이렇게잖아요 지금. 나 굉장히 뭔가 힙해 보이는 것 같기도. 링 귀걸이 때문인 걸까? 겨울에 배 부분이 시려운 건 어차피 테디는 너무 커서 이러고 다니기 때문에 상관은 없다. 아니 근데 잠시만, 그렇다면 이 테디 코트 밑에 입은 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잖아?
근데 이 코디도 인상 깊었던 게 제가 처박아둔 아이템이 두 개가 들어가 있거든요. 그리고 설명에도 이라고 하셨길래 어라라 내가 처박아둔 걸 어찌하셨지 1번, 2번은 저 시너진의 오프숄더도 처박아둔 거 어찌하셨지 하고 감명을 받은 그런 코디랍니다.
보테가 니트 신발을 활용할 수 있는
그리고 실반지도 추천해주셨는데 히히 없어요. 사는 것도 까먹었어요.
두 번째 스타일리스트 분의 오마카세 플리즈 룩입니다. 핀터레스트 언니야 look like 카일리 제너 룩이라는데요. 요렇게 막스마라 테디 코트에 안에는 알로 요가 셋업, 저의 애착 가방인 고야드 보햄백도 들어주었답니다. 신발은 이거 제가 산 거 보여드린 적 있죠? 근데 저도 두 번 신으니까 밑에가 요렇게 까매져 버렸고요. 개인적으로 약간 더러워진 말티즈? 약간 삽살이? 느낌이 들어서 나는 괜찮은 것 같은데? 나름 뭔가 귀엽지 않나요? 까매진 것도? 그냥 제 희망 회로일까요? 여기에 아주 센스있게 요 로드의 폰 케이스 또 추천을 해주셨는데요.
제가 이거 있는 거 어찌 알고?
아, 올렸었구나.
제가 애석하게도 프로 맥스에서 프로로 가는 바람에 지금 제 아이폰엔 들어가지 않지만 뭔가 이 착장에 딱인 듯한 그런 폰 케이스까지 추천해 주시는 거 보고 정말 감탄에 감탄을 했답니다. 거기에다가 우리 향수 추천도 해주셨는데 글로시에의 You 요거 저도 갖고 있거든요. 이 향수 제가 숏폼으로 한번, long-form으로 한번 이렇게 보여드렸었는데요. 쇼츠는 완전 리뷰 형식이었고 long-form은 약간 고자질? 제가 자고 일어나면 다 까먹는 그런 사람이거든요. 근데 댓글 하나는 정말 저를 긁었었습니다. 이 향수의 특장점은 뿌리면 자기 살냄새와 섞이면서 사람마다 다른 향을 나게 해준다 라는 게 이 향수의 셀링 포인트거든요. 근데 제가 뿌렸을 땐 향이 정말 제 스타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내가 그때 뭐라고 했지? 약간 하여튼 향이 정말 제 스타일이 아닌데 그 영상에 대고 어떤 분이 언니같이 나이 많은 사람이 뿌리니까 시체 썩은 내 난다 그런 건가?
지점토향.
구리구리한 냄새 나는 거고 저같이 10대 영한 소녀들이 뿌리면 향이 너무나도 좋다 라고 댓글을 달았던 게 지금 아직까지 생각이 나는 거 보면 꽤나 굉장히 많이 긁혔었나 봅니다. 그리고 이 선글라스 같은 경우는 여기 코디를 같이 해주셔서 우리 또 나름 구색을 맞춰야 되잖아요. 그래서 하나 구매했는데
발렌시아가 Bossy Round AF 선글라스 블랙.
컬러는 4가지 나오는데 저는 그중 블랙에 옆에 발렌시아가 로고가 금장인 걸로 선택. 은장은 안 나오는 건가? 매우 아쉽.
개인적으로 발렌시아가 선글라스들이 약간 미래적, 패셔니스타가 쓸 것 같은 메뚜기 같은 쉐입이 많이 나와서 조금 긴장했었는데 이건 그나마 꽤나 데일리한 것 같다.
살짝 cat's eye로 가다가 옆부분은 스퀘어. 특이점은 여기 렌즈에 발렌시아가라고 적혀있네요. 쓱 뭔가 캐주얼한 거 입을 때 꽤 괜일 것 같은데? 어때요? 어때요? 저 같은 경우는 블랙 선글라스도 지금 단벌 신사입니다. 그거 하나로 매우 만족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선글라스들을 살 필요성을 딱히 못 느꼈었거든요. 근데 요런 쉐입은 저도 이번에 처음 사보는데 오, 정말 약간 그 발렌시아가만의 뭔가 사이보그 같은 그런 힙함이 느껴지는 것 같아서 지금 이 선글라스가 킥 아니었을까? 근데 제대로 안 보여드렸죠? 포장은 이렇게 무심하게 발렌시아가 쇼핑백에 발렌시아가 케이스 안에 넣어주시고 끝이랍니다. 보통은 그 외에 다리 포장지라고 해야 하나? 그런 거라도 하나 있지 않나요? 하여튼 안에는 발렌시아가 로고가 미친듯이 써있고요. 케이스 무게 자체가 이거 꽤나 나가는 것 같다. 여튼
제가 아마 평소라면 어머나 난 안 어울릴 것 같아 라며 얼굴에 올려보지도 않았을 듯한 쉐입이라 제 머리로는 절대 나올 수 없었던 초이스라 오 감명 깊어 했었고요. 완성된 걸 보니 어머나 맨날 입는 느낌이 아닌 다른 느낌이 나오는 것 같아서 만족.
이렇게 힙한 거 하나 사고 싶었어도 아마 저는 못 샀을 겁니다. 근데 이 기회에 이런 색다른 스타일링 한번 해볼 수 있어서 굉장히 만족스러운데요. 그 다음은 세 번째 스타일리스트 분의 오마카세로 요것도 4개나 보내주셨는데 그중 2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렇게 슈슈통, 슈슈통, 슈슈통. 신발은 보테가 베네타의 그 니트 양말 신발이고요. 은근히 니트 양말 신발도 잘 나가는데? 가방은 갓백을 추천해주셨답니다.
아니, 슈슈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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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제가 오케이 오케이. 여기에 지금 보테가 니트 신발을 매치해준 게 저에게는 약간 센세이셔널하다고 해야 할까요? 왜냐면 제가 느끼기에 슈슈통 옷을 입으면 신발이 살짝 제가 가지고 있는 애들로는 애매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여기에다 솔직히 마하앤마하 힐도 잘 어울릴 것 같진 않고 그냥 정말 메리 제인 느낌의 뭐 힐 정도 괜찮지 않을까 밖에 생각이 안 드는 저는 솔직히 이
보테가 베네타의 니트, socks, shoes.
매치하신 걸 보고 정말 깜짝 놀랐답니다. 꽤나 괜찮은데? 그 다음은 세 번째 스타일리스트 분의 오마카세 플리즈 두 번째 착장입니다. 요렇게 로에베 top 밑에는 카이의 미니스커트, 거기다가 또 오늘의 인기템인 것 같은 문부츠 또 신어봤답니다. 요 로에베 나시탑 같은 경우는
재작년부터 히트였던 것 같은 기본 흰색 나시에 로에베 박혀있고요. 제가 이거 왜 있지 생각해보니까 로에베 100만원어치에 나왔었네요. 그런 의미로
플리마켓을 한다면 보내야지 해서 지금 택도 안 뗀 상태인데 택이 어딨지? 저번 플리마켓에 제가 들고 가는 걸 까먹었더라고요. 아마 다음 플리마켓에 나오지 않을까. 그리고 요 카이의 하늘색 미니스커트 같은 경우는 요것도 제가 당연히 카이의 하늘색 top을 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one tool이었는데 생각해보니 이런 하얀색 나시에도 꽤나 괜찮을 듯?
무조건 그거랑 이거.
그리고 거기에다가 정말 이 털 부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근데 이렇게 하니까 뭔가 살짝 Y2K스러운 게 꽤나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거? 이 위에 정말 코디해주신 것처럼 코트 입고 나가서 실내 들어가면 벗는 그런 코디로 꽤나 좋은 듯.
근데 여러분들, 제가 여름에 이러고 다니면 혹시 조금 정신이 이상한 사람처럼 보일까요? 아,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 이 문부츠 엄청나게 따뜻하긴 함. 땀띠 날 듯. 그렇다면 가을쯤 해보는 걸로.
이렇게 해서 오늘 딸깍 스타일리스트 영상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옷을 입어보면서 든 생각, 아니 정말 직업 특징에 따라서 코디를 해주셨잖아. 그 부분이 가장 놀랐었습니다. 첫 번째 스타일리스트 분 같은 경우는 아이돌 코디 해주시는 분이 맡으셔서 그런가 스타킹부터 제가 상상도 못했던 이런 게 존재하는가, 체인 벨트라든지 스타킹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코디해주신 거 보고 정말 깜짝 놀랐고요. 두 번째 스타일리스트 분 같은 경우는 백화점 personal shopper 짬바가 느껴지는 그런 초이스들이라고 해야 할까요? 그러니까 비단 뭐 명품을 추천해서 라기보단 갑자기 기가 막힌 향수 추천이라든지, 솔직히 선글라스 같은 경우도 제 얼굴 쉐입에 안 맞을 경우가 존재하잖아요. 근데 그것도 은근 괜찮았고 폰 케이스 추천도 좋았고,
그러니까 백화점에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맞춘다고 가정을 하면
살 수 있는 소품까지 신경을 쓰신 게 느껴졌다. 그리고 세 번째 스타일리스트 분 같은 경우는 브랜드도 운영하시고 모 배우분의 스타일리스트라서 그런지 뭔지 모르게 이렇게 약간 절제됐다고 해야 할까요? 이런 표현이 맞나? 그러니까 지금 당장 내 옷장에서 뭔가를 더 추가하지 않아도 그럴싸하게 느껴지는 그런 코디를 추천해 주신 것 같아서 정말로 신기하고 또 감사드립니다. 저의 가장 favorite은 첫 번째 스타일리스트 분의 오마카세 룩 1.
비비안 웨스트우드 체크 치마 그 코디 아시죠 아시죠?
왠지 모르게 저는 그게 가장 마음에 들고요. 여러분들의 베스트 코디가 있으시다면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